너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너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묻는 질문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시편 제42편 3절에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리고 10절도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으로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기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들에게 대답해야 할 중요한 질문입니다. 보니엠이라고 하는 그 네 사람의 보컬들이 부르는 노래 바벨론 강가에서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제되는 찬양인데, 이게 우리나라 미팔군에서 일했던 들고양이들이라고 하는 보컬들이 이것을 번안해서 강가에서라고 하는 노래로 해서 사랑하는 연인과 헤어진 그 강에 갈 때마다 그 연인과 더불어서 있었던 시간들을 회상하는 곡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 강가에서라고 하는 이 노래, 이 멜로디, 리듬, 이것이 라틴 댄스를 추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그 집단춤을 추는 사람들이 그래서 막 온몸을 흔들며 스텝을 밟으면서 하는 춤사위를 흥겹게 하는 리듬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들의 그 노래의 스타일은 서인도 제도의 그 독특한 리듬의 형태로 되는데, 광주 출신 코미디언인 김상훈이라는 사람이 다들 이불 개고 밥 먹어 이렇게 해서 바꿔서 우스갯소리로 그때 당시에 이 노래를 만들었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근데 사실 이 노래의 노랫말 속에는 전체의 내용이 시편 137편의 전체적인 내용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처절하게 하나님께 바벨론 강가에서 바벨론 사람들이 잡아온 포로로 잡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의 신들에게 예배했던 노래를 한번 들려주라 하는 정도로 해서 그들이 비파를 다 나무에 걸어버리고 노래할 수 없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런 느낌 때문에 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죄책 그리고 삶에 대한 후회 이런 것들이 다 얽혀져서 담겨진 기도문이 시편 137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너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 자문자답해 보면서 말씀의 오솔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평생 교회의 강단에 서서 설교로 교인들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에게 섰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일이면 CBS 기독교 방송에서 나오는 설교 방송을 계속해서 들으면서 한 가지 새로운 것을 느꼈습니다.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님들의 눈에서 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교인들의 청중석에 앉아있는 교인들의 눈에서는 물이 보였습니다. 불과 물의 오묘한 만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의 종을 바라보는 청중들의 눈망울 속에 담겨있는 그들의 눈물, 그리고 강단에서 쏟아붓는 목회자들의 불붙는 눈동자, 조용히 질문하고 싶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의 승천을 두고 엘리야가 떠나니까 하늘을 우러러 부르짖었던 소리, 열왕기하 2장 14절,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는 물음에 대해서 나는 여러분과 함께 제일 먼저 사르밧에서 나오는 소리를 귀 기울여 보십시다.
열왕기상 17장 24절에 과부였던 사르밧 여자가 엘리야를 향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과 당신의 입의 말에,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인 것을 알았다고 하는 사르밧 여인의 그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고 오늘 삶의 혹은 사역의 현장에 있는 목회자들이 들어야 할 소리가 아닌가. 강단 아래 교인들이 성도들의 그 마음에서 울려나오는 목소리가, 이런 소리가 들려질 때 목회자는 참으로, 목사님들은 참으로 행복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나오기까지 사건의 배경을 보면 발단이 그렇습니다. 한 움큼의 밀가루, 밀가루 한 움큼, 떡 한 조각, 여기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그것마저도 달라고 하는 엘리야의 요구, 그것 맞고 마지막 죽어야겠다고 하는 모자의 처절한 삶의 마지막 끈. 당신은 도대체 누굽니까? 당신은 누구시길래 내게 우리 모자의 마지막 먹거리를 달라고 빼앗아 가시는 겁니까? 라고 하는 말씀의 배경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요구에 힘없는 자의 순응. 그래, 가져가세요. 자포자기하면서 주었던 그 사르밧 여자의 눈에는 엘리야가 어떻게 보였을까? 믿음이 없는 사르밧 여자의 눈에는 이 엘리야의 행태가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신의 식욕을 채우는 어떤 한 남자, 힘 있는 남자, 남자가 없는 집에 살고 있는 여자. 그런데 묘하게 이 엉뚱한 요구를 받고 그 요구에 순응했던 여자의 집에 희한하게만큼 그때부터 굶주리지 않고 연명을 해가게 되는 겁니다. 그냥 갸우뚱 갸우뚱. 그러나 이 여자에게는 밥 만드는 기술이 탁월해서 음식을 해서 엘리야와 함께 먹게 되고 이 모자도 먹게 됩니다. 이것이 기적이 일상이 되어서 가고 있습니다. 기적이 일상이 되는 그녀의 삶, 이것이 사건의 발단입니다.
그런데 17절에 가서 보니까 그 사르밧 여자의 아들이 중병에 걸려서 고통하다가 절명하게 됩니다. 보지 않아도 더 표현되지 않아도 그 어미의 몸부림은 우리들의 눈에 보입니다. 결국 그 아들이 죽고 나자 그녀 곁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살아도 사는 의미가 없고 허리끈을 졸라매면서까지라도 그녀의 삶의 목적이 되었던 그 아이가 없는 여자, 그 여자 곁에는 오늘도 물끄러미 밥을 요구하는 엘리야가 있을 뿐입니다. 당신과 나는 무슨 관계냐? 내 남편이냐? 남편도 아니다. 그러면 너는 누구냐? 여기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자가 울부짖습니다. 당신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는데 당신이 내게 와서 당신이 지금도 내 자식 죽은 내 곁에 있으면서 당신은 왜 나로 하여금 내 죄가 생각나게 하는가? 이 여자에 있어서는 살아야 하고 존재해야 할 당위를 위해서 그 여자는 숱하게 우리 가족 모자가 살아야 한다는 그것 때문에 어떤 직업에 어떤 것의 삶에 먹거리를 위해서 몸부림쳤는지 알 수 없지만 스스로 그녀가 고백하기를 당신이 내 곁에 와서 머물러 있고 자식이 이런 병고를 당하게 되니까 내 마음의 양심의 가책이 난다. 살기 위해서 내가 무슨 짓을 못했겠느냐. 살아야 한다는 명분 때문에. 그래서 나의 죄값으로 내게 재앙을 주어서 내 아들을 죽였다면 이 아들을 죽이러 왔느냐라고 그녀가 엘리야에게 묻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은 그냥 보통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기적 속에서 100년 전에 나는 이 땅 아무 상관이 없이 존재했습니다. 90년 전에, 80년 전에. 근데 우리로 하여금 기적적으로 이 땅에 머물고 이 땅에 마치 주인인 것처럼 맹세하면서 이 땅이 내게 이것을 주지 않는다고 큰소리치고 분노하고 나의 오늘의 삶이 마치 우주의 중심인 것처럼 큰소리치는 우리들의 일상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 번째 엘리야는 그 여인에게 얘기합니다. 죽어 있는 네 아들을 내게 달라. 그리고 그의 거처인 다락으로 그 아이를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20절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째서 이 재앙을 내리셔서 그녀의 아들을 죽이셨습니까? 그리고 21절에 세 번이나 그 위에 펼쳐 엎드립니다. 아이 위에서, 나는 여기에서 엘리야가 똑똑히 그리고 자기의 전체 몸으로 느껴지는 것 하나, 죽음의 실체를 엘리야는 구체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 아이 위에 엎드려서 눈과 코와 입, 온 손발 다 해서 차디차게 굳어버린 그 아이 위에 세 번씩 엎드릴 때 똑똑히 사망을 목도하게 됩니다. 나와 이 죽음이 무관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 죽음을 통해서 이 죽음이 전혀 우리 인류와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무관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목도하게 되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후에 엘리야의 후계자인 엘리사도 수넴 여인의 집에서 자기 선생님 엘리야가 했던 방법과 똑같은 기도의 방법으로 수넴 여자의 아들을 살려 그녀에게 내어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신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나는 로마서를 보면서 바울 사도가 로마서 7장 24절에 자기 자신은 사망의 몸에 묶여 있음을 고백합니다. 죽음의 몸에 묶여 있다. 물론 바울이 얘기했던 이 죽음의 몸은 육체적인 죽음이 아니라 영혼의 죽음을 말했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누가 나를 이 죽음의 몸에 묶여있는 이것을 나를 풀어줄 수 있을까라고 호소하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의 삶에 살아있음이 느껴진다면 죽음 또한 아주 가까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묻는 그 물음 앞에서 우리와 함께 있는 죽음도 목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살아나서 다시 사르밧 과부에게 그 아들을 돌려줄 때 바로 오늘 본문 17장 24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 당신의 입에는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그녀가 발견한 하나님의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 모두에게 바로 우리 길벗 믿음의 동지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어제가 성령 강림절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임마누엘의 성취의 기념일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그 세계, 보혜사의 시대가 열려 있습니다. 문제는 초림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함과 같이 성령님이 이미 우리에게 오셨는데 성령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면 어찌 될까? 영접하는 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적 혹은 외적인 어떤 환난, 시련, 고난 이런 것이 닥칠 때 과연 우리는 무엇을 주목해야 하는가? 우리에게 일어난 일상의 모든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1장 11절, 13절, 24장 3절 이런 내용을 보면 예레미야는 수시로 살구나무도 보고 끓는 가마도 보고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보고 이 시대를 진단했으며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나는 오늘 이 시대에 무엇을 보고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을 우리 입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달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스가랴는 스가랴 5장 2절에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았고 4장 2절에는 순금 금 등대도 보았습니다. 등들도 보았습니다. 아모스는 아모스 7장 8절에 하나님의 다림줄도 보았는데 나는 이 시대를 살면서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고 예수의 이름은 구원인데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의미인데 그 이름으로 오신 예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성경 66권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임하시겠다. 우리 마음에 새겨주시겠다. 새 언약을 <clears throat> 내 안에 계셔서 내 안에 오셔서 계시겠다고 했습니다. 돌비를 새겨서 십계명을 주었으나 그들은 이 돌비, 이거 새겨진 그 말씀을 생각하기 위해서 법궤를 만들어서 그 속에다 넣었고 이마와 손에 그리고 문지방과 문설주에 그리고 바깥 문에다가 자식들에게 계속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말씀에 머물러 있지 못했습니다. 왜? 내 생각, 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 맞게 여러 가지 규례를 만들어 냈습니다. 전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오셔서 내 속에서 그 말씀을 재해석해주고 보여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의 생명, 내 생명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인 겁니다. 그래서 그 생명으로, 그 생명 안에서 개 생명을 가지면 개같이 살고 뱀의 생명을 가지면 뱀처럼 살 수밖에 없어요. 습성대로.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우리 안에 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게 하십니다. 오, 저 처음 아담, 그가 하나님이 주신 생기로 인해서 살 때 그의 아내 하와를 보았을 때 이는 내 몸뚱아리다, 내 살이다, 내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는 고백 말입니다. 그 생명을 가지고 바라보면 바로 성령 강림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지게 되고 하나님을 목숨 다해, 생명 다해, 뜻 다해, 성품 다해 사랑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성령시대에 우리가 누려야 할 행복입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얼마 전에 가까이 지내는 내 친구 목사 부인이, 사모님이 이제 72인데 굉장히 몸이 많네요. 허리가 뭉개지 아파서 서울로 6월 8일 날 수술하러 간답니다. 나한테 꼭 안수를 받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그래서 굳이 카페에서 목사님들 만남의 자리까지 그녀가 와서 기도해 주십사라고 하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그 환부의 등에 손을 얹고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사모님이 영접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사모님에게 지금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찾아보세요. 우리 사모님 안에 계신 예수님, 그분이 어루만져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4장 38절에 예수님께서 배에 누워서 주무시는데 미친 바람, 광풍이 불어서 배가 침몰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고물에 누워 계시는 주님, 제자들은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깨우는 광경이 거기에 있습니다. 임마누엘 하고 계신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는 모습, 배 안에 계신 내 주님을 깨웠습니다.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주님이 나와 내 배, 내 삶에 지금 내 안에 계시는데 우리는 주님에게 주님을 흔들어 깨우는 것이 아니라 혼자 마치 연극배우가 판토마임 하듯이 독백하듯이 혼자 중얼거리듯이 떠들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 하지 않고 내 말만 하는 옹알거리다가 탄식하고 울고 그리고는 전혀 내 시선과 관심이 다른 곳에 가 있다면 이 얼마나 답답한 일인가. 1990년 만든 영화 사랑과 영혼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자 배우가 패트릭 스웨이지고 그리고 남자 배우는 데비 무어입니다. 데미 무어. 그 노래가 참 멋있지 않습니까? Oh, my love, my darling 하는 그 노래가 노랫말이 생각이 납니다. 곁에 있어서 그녀의 사랑하는 그녀 곁에서 머무는 그 영혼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문득 그 영화를 보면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주님을 의식하지 않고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있는 우리의 모습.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나와 여러분과 내 안에 계셔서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 주님 도대체 어디 계시는가 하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과 함께 정말 부르고 싶은 찬송 371장입니다. 구주여 광풍이 불어 큰 물결이 일어나 온 하늘이 어둠에 쌓여 피할 길을 모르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깊은 바다에 빠지게 된 때 주무시려 합니까? 큰 바람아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데 뒤엎어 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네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냐? 이 물음에 대해서 우리는 각자가 대답해야 합니다. 오늘따라서 비가 무척 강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길벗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에 의해 여러분을 위한 우리 하늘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우신 계획 속으로 계획을, 섭리를 누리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